어머, 어쩜 넌 옛날 그대로니? 주름도 없고 피부 팽팽한 것 좀 봐. 엄마는 오랜만에 만난 친구에게 이런 말을 들었다며 하루 종일 자랑하시더라고요. 평소에 잠깐이라도 관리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드셨다고 해요. 피부는 타고나는 거라는 말이 있긴 하지만 사실 피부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나이보다 더 어려 보일 수도 있고 반대로 주름진 얼굴 때문에 더 늙어 보이고 오히려 인상까지 어두워 보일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아니, 그걸 누가 모르나? 근데 어떻게 매번 그 비싼 피부 관리를 받아? 라며 한숨을 쉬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릴 이 방법만 아시면 비싼 돈 들여 피부과 레이저를 받거나 고가의 화장품을 살 필요가 없습니다. 잔주름 개선은 물론이고 주름이 깊어지는 속도까지 확 늦춰줄 수 있는 이 방법. 그 놀라운 비결을 바로 오늘 이야기 속에 빠짐없이 꼼꼼하게 담았습니다. 사실 이번 영상은 얼마 전에 공개돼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영상이죠. 검버섯 없애는 방법에 이어 구독자분들의 요청으로 제작하게 된 건데요. 오늘 내용을 끝까지 보시면 집에서 5분만 따라하면 주름 걱정 싹 없애주는 방법 3가지와 나이보다 유독 어려 보이는 사람들이 꼭 한다는 초간단 얼굴 스트레칭 비법, 그리고 생활 속 주름 제거 꿀팁까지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의 탱글탱글 탄력 있는 피부를 응원하며 오늘의 건강 똑소리 시작합니다. 집에서 5분만 따라하면 주름 걱정 싹 없애주는 방법 첫 번째는 노란색 천연 보톡스입니다. 냉장고에 항상 쟁여두는 이것은 영양소가 워낙 다양하고 풍부해 온 국민의 완전식품으로 불리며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데요. 혹시 뭔지 눈치채셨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달걀입니다. 무엇보다 달걀 노른자에는 피부에 좋은 레시틴 성분이 풍부한데요. 아마 레시틴은 뇌 건강에 좋아 치매를 예방해주는 물질로 자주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레시틴 성분이 기억력 향상뿐 아니라 피부 속 강력한 수분 공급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아니, 난 주름이 걱정인 건데 웬 수분 공급? 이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시죠? 사실 노화의 상징인 주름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바로 수분을 가득 머금은 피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크고 깊은 주름을 막기 위해선 무엇보다 촉촉한 피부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한 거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나이 들어감에 따라 피지 분비가 줄어들고 땀샘의 기능 또한 저하되기 때문에 얼굴이 메마르고 푸석해지기 쉬운데요. 게다가 요즘처럼 날씨가 부쩍 쌀쌀해질 때면 건조한 피부 가뭄은 더욱 극심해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때 노른자 팩을 해주게 되면 피부에 영양과 수분이 가득 차오르게 되는데요. 특히나 달걀 노른자에는 비타민 A와 비타민 E가 풍부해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 탄력을 높여주고 주름 개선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피부에 좋은 노른자팩은 만들기도 참 간단한데요. 달걀 노른자 1개와 밀가루, 식초와 꿀만 있으면 끝입니다. 이때 식초는 천연 식초면 더 좋고요. 물론 없으시다면 일반 식초도 좋습니다. 자, 준비가 되셨으면 이제 팩을 만들 차례인데요. 딱 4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니까 잠깐만 집중해주세요. 첫째, 노른자를 달걀 흰자와 분리한 다음 그릇에 넣어주세요. 둘째, 노른자에 꼭 식초를 한두 방울 정도 섞어주세요. 이렇게 식초를 섞어주게 되면 달걀이 한결 부드럽게 풀어지고 혹시 모를 노른자의 비린내도 잡아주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 셋째, 꿀 1티스푼과 밀가루 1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 너무 묽다면 밀가루를 추가로 넣어서 끈적이는 점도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넷째, 완성된 노른자팩을 팔 안쪽이나 연한 피부에 발라 피부 테스트를 먼저 해보신 다음 붓을 이용해 얼굴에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그렇게 15에서 20분 정도 피부에 영양을 공급한 후 미온수로 부드럽게 세안해주세요. 이렇게 노른자팩을 한 주에 두세 번 정도 꾸준히 해주시면 잔주름은 흔적 없이 사라지고 팽팽하고 매끈한 피부 탄력만 남게 될 거예요. 그런데 나는 한 번의 팩만으로도 주름 제거와 더불어 미백 효과까지 누리고 싶다면 다음 영상에 주목해주세요. 집에서 5분만 따라하면 주름 걱정 싹 없애주는 방법 두 번째는 하얀색 주름 지우개입니다. 달걀 노른자가 피부에 수분과 영양을 가득 채우고 속건조를 막아 주름을 없애는 방식이라면 달걀 흰자는 묵은 각질 제거와 더불어 모공을 꽉 조여주고 피부 탄력을 높여서 주름을 없애는 방식인데요. 그러니까 피부가 건조한 날에 주름 관리와 함께 영양 보습까지 함께하고 싶을 땐 노른자팩, 유분이 많은 날이라 피지 관리와 함께 주름 케어를 하고 싶을 때는 흰자팩, 이렇게 달걀팩은 피부 컨디션에 따라 맞춤 케어까지 가능하죠. 특히 달걀 흰자에 풍부한 알부민 성분은 블랙헤드 같은 피부 노폐물까지 쫙 흡착시켜주기 때문에 피부를 맑고 깨끗하게 만드는 미백 효과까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효과가 다양한 달걀 흰자팩, 지금 바로 같이 만들어 볼까요? 첫째, 세안 후 스킨 토너로 피부를 정리한다. 둘째, 달걀 흰자에 밀가루를 섞어 농도를 조절한다. 셋째, 얼굴에 바르고 10에서 15분 정도가 지나면 미지근한 물로 씻어낸다입니다. 10분이 안 됐더라도 피부가 좀 당긴다 싶으시면 물로 씻으시고요. 점차 시간을 늘려 적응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꿀팁! 만약 속건조가 심하시다면 꿀을 한 스푼 넣어보세요. 달걀 흰자가 주름은 위로 당겨주고 꿀이 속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기 때문이죠. 이렇게 2, 3주만 꾸준히 해보시면 왜 달걀을 주름지우개라고 하는지 피부로 느끼실 수 있으실 텐데요. 물론 이때도 얼굴에 바르기 전 피부 테스트는 필수겠죠? 그런데 만약 달걀팩이 좋은 건 알지만 아무래도 향 때문에 좀 고민된다는 분이라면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집에서 5분만 따라하면 주름 걱정 싹 없애주는 방법 세 번째는 고소한 천연팩입니다. 바로 식탁 위 진한 풍미를 담당하는 들기름으로 만든 팩인데요. 나물을 무칠 때 진동하는 들기름의 고소한 향은 먹기도 전부터 침샘을 자극해 식욕을 돋우잖아요. 하지만 주름이 걱정되신다면 이번만큼은 들기름을 입이 아닌 피부에 양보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바로 들기름 속 리놀레산 성분이 우리 피부의 재생을 돕는 데 매우 뛰어난 녀석이기 때문이죠. 들기름 속에 풍부한 비타민C는 자외선에 노출돼 지쳐버린 우리 피부를 회복해주고 기미와 주근깨도 예방해주기 때문에 뽀얗고 맑은 피부톤은 덤으로 얻을 수 있죠. 물론 같은 성분인 들깨가루 팩도 효과는 비슷하지만 물리적인 피부 자극을 줄 수도 있어 저는 들기름 팩을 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꿀팁 하나! 고온 압착한 들기름 대신 생으로 압착한 들기름을 쓰게 되면 오메가3의 파괴를 막아 주름 제거 효과가 더욱 탁월해지니까요. 이 점도 꼭 기억해주세요. 자, 들기름 팩은 딱 두 가지 재료만 있으면 되는데요. 들기름과 꿀을 한 스푼씩 준비하셔서 섞어준 다음에 피부에 골고루 발라주세요. 단, 이때 팩을 너무 오래 하게 되면 오히려 팩에 수분을 빼앗기게 되니까요. 시간은 10분을 넘기지 않길 추천드립니다. 팩이 끝나고 세안을 하실 땐 바로 물 세안을 하시면 유분감이 남아 좀 신경 쓰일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 꿀팁입니다. 물 세안 전에 부드러운 화장 티슈로 얼굴을 가볍게 눌러 남은 꿀과 들기름을 흡수해주세요. 그런 다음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시면 한결 피부가 편안해지실 거예요. 세안 후에는 기초 제품 한 가지만 바르고 주무셔도 잔주름이 쫙 펴지게 되는데요. 특히나 팩을 한 다음 날 투명하게 빛나는 피부 때문에 하루 종일 기분 좋아지실 거예요. 그럼 이번엔 앞서 말씀드린 천연팩과 함께하면 효과가 2배로 올라가는 초간단 얼굴 스트레칭을 알려드릴 텐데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 혹시 유독 나이보다 어려 보이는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는 얼굴 근육이 따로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 보시는 이 사진 속에 그 비밀이 숨어 있는데요. 이 세 군데 얼굴 근육 중 나이보다 더 어려 보이게 만드는 근육 부위는 과연 어디일까요? 정답은 바로 노란색 부분, 눈과 입술 사이의 근육인데요. 이 근육을 자주 사용하게 되면 입꼬리가 올라가 팔자주름을 예방하고 광대뼈 쪽 피부 탄력까지 탄탄하게 유지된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일 뿐 아니라 한결 밝아진 표정 덕분에 호감형 인상까지 갖게 되는 거죠. 지금 알려드릴 이 두 가지 스트레칭이 바로 이 부위를 젊게 해주는 방법입니다. 하루에 딱 3분이면 되고 따라하기도 아주 쉬우니까요. 영상을 보시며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동안 얼굴 만드는 스트레칭 첫 번째는 혀로 하는 훌라후프입니다. 혀로 잇몸과 치아를 쓰다듬듯 한 바퀴를 돌려주는 운동인데요. 입술 안쪽과 잇몸 사이에 혀를 넣은 다음 먼저 오른쪽 방향으로 한 바퀴 돌려주세요.
최대한 깊은 곳까지 넣어 마사지하듯 돌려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10번 돌리고 난 뒤 혀의 방향을 바꿔 다시 왼쪽으로도 10번 돌려주시면 됩니다. 훌라후프를 돌리듯 혀를 돌리는 운동을 하게 되면 팔자주름과 입술주름 예방에도 아주 효과적이죠. 꾸준히 해주시면 아마 10년은 젊어 보이실 거예요. 동안 얼굴 만드는 스트레칭 두 번째는 KBS에서도 소개됐던 개구리 뒷다리 운동입니다. 개구리 뒷다리라고 발음한 후 10초간 멈춰주는 건데요. 자, 한번 해볼까요? 개구리 뒷다리. 이 동작을 수시로 해주시면 중력으로 인해 아래로 처졌던 광대뼈 근육이 힘을 받아 탄력이 살아나게 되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개구리 뒷다리 운동을 3주간 꾸준히 한 결과 실험자의 입꼬리 근육이 올라가 인상이 호감형으로 변하는 게 눈으로 확인돼 놀라움을 주기도 했습니다. 별다른 준비물 없이도 간편하게 언제 어디서든 따라할 수 있으니까요. 동안 얼굴과 동시에 호감형 인상까지 만들어주는 개구리 뒷다리 운동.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런데 이렇게 팩과 스트레칭으로 꾸준히 관리한다고 해도 잘못된 이 행동 하나 때문에 오히려 잔주름이 생겨 더 나이 들어 보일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건 바로 무의식 중에 입술을 꾹 다물고 치아와 턱에 힘을 주는 행동입니다. 보통 핸드폰을 보며 무언가에 집중하거나 긴장을 할 때 이런 자세가 나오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지금 입과 턱 부분에 힘을 주고 계시진 않나요? 이 부분에 힘을 주게 되면 입술 위쪽이 쪼글쪼글해질 뿐 아니라 무엇보다 동안 얼굴의 필수인 노란색 부위 근육에는 힘이 빠지게 되는데요. 이 두 개의 근육은 동시에 힘을 줄 수 없기 때문이죠. 따라서 입술과 턱에 힘을 줘 초록색 부분 근육이 발달하게 되면 될수록 노란색 부분 근육은 점점 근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광대뼈 쪽은 살이 푹 꺼지고 입꼬리도 내려가 팔자주름이 더 짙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 시간에 한 번씩 알람을 맞춰두고 내가 지금 입과 턱에 힘을 주고 있는 건 아닌지 꼭 체크해 주세요. 그 다음 의식적으로 입을 살짝 벌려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것만 잘 지켜주셔도 주름이 늘어나는 속도를 확 늦춰줄 수 있으니까요. 의식적으로 입과 턱에 힘을 빼준다. 꼭 기억해주세요. 오늘 알게 되신 걸 한 줄로 정리해드리자면 집에서 5분만 따라하면 주름 걱정 싹 없애주는 방법에는 노란색 천연 보톡스, 하얀색 주름 지우개, 고소한 천연팩이 있었고 동안 얼굴 만드는 스트레칭에는 혀로 하는 훌라후프와 개구리 뒷다리 운동이 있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천연팩과 얼굴 스트레칭은 모두 참 간단하지만 주름을 없애는 데는 효과가 아주 탁월한 것들만 엄선한 거니까요. 이 방법대로 꾸준히 관리하시면 주름 걱정은 싹 사라지고 환한 미소만 가득한 매일이 되실 겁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고정 댓글을 보시면 건강에 도움되는 또 다른 정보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건강 똑소리는 다음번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